안녕하세요.
앨범이 나왔습니다.
와.
여기 CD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. 요거는 우리들의 개인 컷들이 있는 책자이고요. 아!
페이스북 보셨죠? 그 주인공, 사진의 주인공이 바로 저입니다.
예.
이제 사인 CD에서 드릴 거예요.
판매가 되지 않아서 아쉽지만
네.
비매품입니다. 그만큼 희귀템인 거죠.
팬분 다 드리고 싶어요, 팬분들.
맞아, 팬분들 다 드리고 싶어요.
에이,
수아 씨 애교 보여주세요. 아, 죄송해요.
나한테 왜 이래?
감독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막내 다미입니다.
시연입니다.
그리고 유연이가 찍고 있습니다.
안 보입니다.
사실 제가 막내입니다.
맞아였습니다.
17살이에요, 17살.
네.
98년생?
그럼 다미 씨는 몇 살이시죠?
저 18이요.
18살이에요?
네, 18살.
언니시네요? 근데 한 20살처럼 보이시어요.
17살.
20살이라니요? 그런 막말을.
아, 죄송합니다.
저 17이에요.
그럼 유연이 몇 살이에요?
유연이는 5살.
Oh my god.
5살, 5살. 죄송합니다.
네, 끄겠습니다. 아이고.
여기 대기실이
주먹이 울어.